아, 제가 또 멤버들 잘 따라하죠. 나나 언니는 일단
새우꾸워먹기.
나연 언니 성대모사요? 나나 언니? 아, 제가 또 멤버들 잘 따라하죠. 나나 언니는 일단 웃는 거 근데 제가 못 따라해요. 항상 너무 웃겨가지고 따라해. 이렇게 웃는데 언니. <laughs> 이렇게 못 따라해요. 아, 삐진 나연 언니?
오케이.
치, 박진경 맨날 자기가 먼저 그래놓고서 맨날 나한테만 뭐라 그러고. 치. 이렇게. <laughs> 브이로그 인트로.
슉, 슝, 슉, 어머, 슉, 슝. 어머, 누가 이런 식으로 해?
슝, 슝, 슝. 어머, 누가 이런 식으로 해? 안 똑같죠? 따라할 수 없어요. <laughs> 슉슝, 슉슝, 슉슉슉. 소라, 진정아, 진정해. <laughs> 맨날. 그리고 소라, 진겨아, 진겨아, 이거 하는 거야? 진겨아, 나 먼저 씻어도 돼? <laughs> 저희 순서, 씻는 순서 있는데 제가 뭐 첫 순서면은 맨날 꾸물꾸물 대니까 소라가 진겨아, 나 먼저 씻어도 돼? <laughs> 다은이요, 다은이? 아, 루시 한 입만 할 때 귀여워요. 언니, 혹시 나 이거 한 입만 먹어도 돼? 고마워. <laughs> 뭐 빌릴 때도 언니 혹시 나 이거 한 개만 빌려도 돼? 응? 이렇게 하면 고마워. 요즘에는 언니 이거 하나 빌려도 돼? 고마워. 이렇게 좀 더 밝아져. <laughs> 민서는 아, 그런 거 같지 않아? 아, 좀 그런 거 같지? 아, 그니까 약간 이런 느낌? <laughs> 눈 엄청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표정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셀카 찍을 때 알죠? 소라는 우선 약간 이런 느낌? 나연 언니는 약간 밑에서 이런 느낌? 민서는 이런 느낌? <laughs> 다은이는 이런 느낌? 나연 언니 항상 힙하게 이렇게. 맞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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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연이는 <laughs> <laughs> 진정아, 진정해. 언니, 혹시 나 이거 한 입만 먹어도 돼? 고마워. 아, 그런 거 같지 않아? 좀 그런 거 같지? 아, 그니까.